네, 안녕하세요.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. 네, 이번에 영업용 번호판 포함해서 입고된 차량은 현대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전동 윙바디 오토미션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고요. 마지막 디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십삼 년식으로 나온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영업용 번호판 포함해서 입고된 차량은 현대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전동식 윙바디 오토미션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마지막 디젤 모델로 나온 차량입니다. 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했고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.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앞에 타이어랑 뒤에 타이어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. 그리고 오일류도 전부 다 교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소모품 교환 없이 그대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. 번호판 보시면은 충북에서 운행을 하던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. 이 번호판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매수자분께서 경기도나 아니면은 뭐 인천이나 다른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다고 해도 그쪽에 양도 양수 접수를 하게 되면은 이 번호판을 반납을 하고 거주하고 계신 지역의 번호판으로 새로 부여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충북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분이 만약에 번호판을 구입하신다라고 하면 그냥 번호판 이대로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전국 어디든 양도 양수가 가능한 차량이고요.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 내부입니다. 보시면은 이십삼 년도 삼월 등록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. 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옵션으로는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핸들 열선, 사이드미러 열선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오토미션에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슈퍼캡 차량이 한 대 입고가 되었습니다. 영업용 번호판 포함되어서 입고되었기 때문에 합리적인 금액에 창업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일 톤 차량을 찾는 분들 중에서 이십사 년식부터는 아무래도 엘피지로 나오다 보니까 디젤 모델, 최, 최대한 최근 연식으로 디젤 모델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십니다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 삼월 마지막 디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고 계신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, 지금 현재 영 점 오 톤부터 일 점 오 톤까지 소형화물 번호판 시세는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일 점 육 톤부터 십육 톤 중형화물 번호판 시세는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임대번호판 시세 같은 경우 보증금 사백에서 사백이십, 월 납입금 톤수별로 상이하게 이십사에서 이십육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영업용 번호판 그리고 차량 관련해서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